여러분 안녕하세요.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오늘은 A님께서 요청해 주신 띄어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띄어쓰기 전반적으로 모두를 설명드리는 것이 아니라 접미사와 의존 명사는 띄어쓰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A님께서 물어보셨거든요. 그래서 접미사와 의존 명사 띄어쓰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띄어쓰기와 관련해서 영상을 올려놓은 게 이미 있거든요. 단어의 종류와 띄어쓰기라는 제목으로 주소는 여기 있어요. 그래서 이미 올려놓은 띄어쓰기 영상, 띄어쓰기 설명 영상 여러분들께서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오늘 영상을 이어서 보시면 더 잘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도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인 띄어쓰기 원칙에 대한 설명은 이 영상에 다 있습니다. 자, 그 질문 주신 거에 집중해서 의존명사가 어떤 것인지, 띄어쓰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띄어쓰기의 기본 원칙은 단어, 품사, 조사를 제외한 모든 품사는 기본적으로 띄어쓰는 것이 원칙입니다. 조사를 제외한 조사만 앞말에 붙여 쓰고요. 그 외의 모든 품사는 단어 품사는 띄어쓴다. 요것만 일단 기본 원칙 우리 머릿속에 집어넣고 시작할게요. 단어 중에 조사만 앞에 말에 붙여 쓰고 그 외의 품사는 모두 띄어 쓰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명사는 앞에 말과 띄어 쓰는 것이 원칙이에요. 그런데 이제 질문하신 것이 의존명사와 관련해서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의존명사가 뭔지부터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명사는 크게 자립명사와 의존명사가 있는데요. 자립이라는 것은 혼자 스스로 설 수 있다라는 뜻이고요. 의존명사는 다른 말에 기대서 쓸 수 있는 명사예요. 그래서 자립명사는 다른 말이 없어도 뜻이 드러나는 명사.
그래서 관형어가 없어도 자립적으로 혼자 설 수 있는 명사예요. 쓸 수 있는 명사. 그런데 의존명사는 다른 말이 있어야, 다른 말이 함께 있어야 뜻이 드러나는 명사를 의존명사라고 합니다. 혼자서는 뜻을 다 드러낼 수 없어요. 그래서 관형어가 있어야 쓰일 수 있는 명사를 의존명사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고향을 떠난 지가 벌써 3년이 되었다라고 했을 때 고향은 그냥 고향이라고 얘기하면 뜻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잖아요. 그런데 지라는 말은 앞에 나와 있는 그 단어와의 관계, 떠난 지라는 말이 있어야 그 의미가 분명해집니다. 그래서 혼자서는 쓰이기 힘든 이런 것을 가리켜서 의존명사라고 해요. 그래서 어쨌든 이것이 자립명사든 의존명사든 명사잖아요. 우리 아까 뭐라 그랬죠? 조사를 제외한 모든 품사는 앞말에 띄어 쓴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의존명사는 앞말에 띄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요렇게 띄었었죠. 잘 색깔이 보이실까? 색깔이 좀 안 보이죠? 제가 다른 색으로 해볼까요? 어떤 색으로 해야 잘 보일지? 여기를 띄었었습니다. 그래서 자립명사든 의존명사든 명사기 때문에 앞말과 띄었어야 합니다. 그리고 뒤에 오는 조사는 붙였을 수 있습니다. 뒤에 조사는 모든 앞에 말에 붙여 쓰는 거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의존명사 앞말과 띄어 쓴다. 그리고 뒤에 조사를 쓸 수 있다. 요것이 의존명사예요. 그래서 의존명사만 정리를 하면 다른 말에 기대어 쓰이는 명사고요. 명사이기 때문에 앞말과 띄었습니다. 또 명사이니까 뒤에 조사를 붙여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 이거는 명사고요. 대명사 는 조사잖아요. 붙였었어요. 조사니까 한국어 명사를 조사 붙여 쓰죠. 그러나 여기는 띄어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할 수 있다. 여기서 수는 의존 명사입니다. 그래서 앞에 띄어쓰고 뒤에 조사가 없으니까 있다와 구별해서 띄어쓰기를 하는 거예요. 또 나는 한국어를 할 줄 안다. 이것도 역시 의존명사예요. 그래서 앞에 띄고 뒤에 띄었죠. 또 나는 그런 것은 모른다. 것이 바로 의존명사예요.
그리고 은은 조사지요. 그래서 명사 뒤에 조사는 붙여 쓰고 앞뒤는 띄어쓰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의존명사 앞말과 띄어쓰고 뒤에 조사는 붙였습니다. 자, 정리되셨어요? 그래서 의존명사가 어떤 것들이 있을까? 사실은 의존명사는 앞말과 띄어쓴다. 요거까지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이게 의존명사인지 아닌지 이거를 구별하는 게 또 어렵잖아요. 그래서 의존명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예를 들어서 많이 쓰이는 것을 좀 보여드리려고 준비했어요. 우선 형식성 의존명사가 있고요. 단위성 의존명사가 있어요. 형식성 의존명사는 실질적인 의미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 문맥상에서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그 일을 할 줄을 모른다. 나는 할 수 있다. 것, 줄, 수 이런 말들이 바로 형식성 의존명사. 뭐 형식성까지는 외우지 않으셔도 이런 것들이 의존명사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 또는 수량 단위를 나타내는 단위성 의존명사가 있어요. 연필 5자루, 대표 2명, 사과 1개, 이렇게 단위를 나타내는 것도 모두 의존명사입니다. 그래서 다섯과 자루는 띄었어야 하고요. 두 띄고 명, 한 띄고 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위를 나타내는 명사, 의존명사니까 앞에 관형사와 띄어쓴다. 또 것, 줄, 수 등도 의존명사이기 때문에 앞말과 띄어쓴다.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접사. 접사 알아야 되겠죠? 접사는 단어에서 단독으로 쓰이지 않는 자립성이 없는 말이에요. 그리고 항상 다른 어근이나 단어에 붙어서 새로운 단어를 구성합니다. 예를 들어서 파랗다라는 말에 새가 붙었어요. 요게 바로 접사입니다. 그래서 파랗다라는 말에 새가 붙어서 새파랗다라는 말이 되면 아주 파란 거예요. 강조의 의미가 있죠. 또 멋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명사지요. 여기에 쟁이라는 접사가 붙게 되면 아주 멋을 잘 내는 사람, 그런 그 습관을 나타내는 접사가 됩니다. 얘가 바로 쟁이가 접사예요. 또 죽다라는 동사의 어간에 음이라는 말이 붙어서 이게 바로 명사를 만들어주는 명사화 접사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접사고, 이런 접사가 붙어서 되는 말을 우리는 파생어라고 얘기합니다. 함께 쓰이는 단어나 어근에 붙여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파랗다는 파랗다와 붙여 쓰고요. 멋과 쟁이도 붙여 쓰고요. 죽과 음도 붙여 써서 하나의 단어를 이루게 되는 겁니다. 단어 안에서 그 기능이 달라지는 것. 이게 접사예요. 독립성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 접사가 앞에 붙으면, 어근의 앞에 붙으면 접두사라고 얘기하고요. 어근의 뒤에 붙으면 접미사, 요 미가 꼬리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요 두는 머리라는 뜻이죠. 한국어에서는 대체로 접두사와 접미사가 주로 있습니다. 접요사에서 요는 허리를 뜻해요. 가운데 있는 거죠. 어근 안에 가운데 있는 것. 그런데 한국어에는 접요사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접두사와 접미사를 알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새파랗다, 맨주먹, 덧버선, 풋사과와 같은 원래 있는 말, 명사나 동사의 의미를 강화하거나 또는 새로운 의미를 덧붙여주는, 새파랗다는 파랗다를 강조해주는 말이고요. 맨주먹은 주먹인데 손에 아무것도 없는 주먹, 가진 게 없다 이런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덧버선은 발에 겹으로 덧붙여서 신는 버선을 말하고, 풋이라는 말은 아직 덜 익은 사과를 풋사과라고 합니다. 이렇게 어근의 앞에 붙는 말을 접두사라고 얘기를 해요. 접미사는 뒤에 붙죠. 멋쟁이, 선생님, 먹보, 먹히다, 지우개, 이런 말들이 바로 뒤에 붙어서 의미를 강화하거나 새로운 의미를 만들거나 또는 품사를 바꾸거나 품사 기능을 바꾸거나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을 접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접사는 앞에 붙든 뒤에 붙든 어근에 붙여서 쓰지요. 그래서 가을 하늘이 새파랗다. 그리고 단어들은 다 띄어쓰게 돼 있죠.
풋사과도 사과와 붙여서 한 단어이고요. 조사니까 붙여 쓰고 그 다음에는 다 띄었습니다. 우리 선생님 이렇게 해서 접사와 어근은 붙여 쓰고 조사니까 붙여 썼어요. 그래서 이렇게 띄어쓰고 멋이라는 명사와 쟁이라는 접사 붙였습니다. 이다는 조사기 때문에 또 붙이는 거예요. 또 잘못 썼을 때는 지우다라는 동사를 개가 붙어서 명사처럼 만들어줬죠. 명사화 시켰어요. 그래서 붙이고 조사니까 로 붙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띄어쓰는 거예요. 잘못 썼을 때는 지우개로 지우고 다시 쓰세요. 이렇게 띄어쓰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띄어쓰기 한 표시 다시 볼까요? 가을, 하늘이 새파랗다. 요거는 조사니까 붙인 거고요. 요거는 접두사니까 붙인 거예요. 풋사과, 접두사기 때문에 사과와 붙였고요. 조사니까 붙인 겁니다. 또 선생이라는 말과 님이라는 접사 붙이고 조사니까 은 붙였었어요. 또 멋이라는 명사에 쟁이라는 접사 붙여 쓰고 이다는 조사니까 붙여 쓴 거예요. 또 지우다라는 동사에 개가 붙어서 명사로 만들어주는 접사 붙여 쓰고 로는 조사니까 붙여 쓴 거죠. 자, 띄어쓰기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볼게요. 의존 명사는 의존성을 지닌 단어예요. 그래서 단어이니까 앞말과 띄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할 수 있다. 요게 바로 의존 명사인 거죠. 앞에도 뒤에도 띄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접미사는 파생어를 이루는 의존 형태소예요. 형태소라는 건 단어보다 작은 단위인 거죠. 그래서 앞에 쓰인 단어나 어근에 붙여 쓰는 겁니다. 그래서 새파란 요렇게 새는 접두사잖아요. 그래서 접사와 어근은 붙여 쓰고 나머지는 단어들이니까 띄어쓰기를 해야 합니다. 자, 이제 의존명사와 접미사 띄어쓰기 이제 확실하게 구분이 되셨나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띄어쓰기 정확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